했어요.
안녕하세요. 아, 맞다. 컨님이 방장이었나요? 회의 시간 늘렸어요?
예? 뭐라고요?
그 회의 시간 늘려야 될 것 같다고 그러던데, 아까 전판에.
어, 그래요?
응.
이따가 다음 판에 널- 늘릴게요.
네네. 엥?
펠리컨 치리치리뱅뱅.
오케이.
이번엔 찐입니다.
아니, 어떤 내려가더라.
제가 펠리컨이라고요?
배 두드리면서 내려가더라.
음, let's go.
저 칼직이예요.
웃기고 자빠졌네.
무슨 소리예요? 저 칼직이에요.
무슨 칼인데요?
저 칼직이에요.
무슨 칼이요?
이거 말해도 돼요? 암살자 있으면 어떡해요?
이미 다 했어요.
어차피 달릴 판이구만.
뭐가 두려워요?
근데 어차피
아닌 것 같아.
어, 저, 저 진짜 <laughs> 칼직인데.
무슨 칼을 그냥 말하세요. 저희 거래라도 도움 되게. 어, 조리풍이 이상해요.
같은 소리 하네.
너무 심해요. 감사하지 마세요.
오케이. 펠리칸 컷. 오케이. 응?
어머,
네.
오리가 먹혔나 혹시? 아까 오리가 먹혔나 봐요.
응. 먹힌 게 오리였나 봐요.
이쪽에 있었는데.
응, 아니에요. 아, 나 죽었다고? 아니야, 나 살아있어.
아니, 짱들리니까.
속도는 우리.
응? 아, 식인종이구나.
조리풍님인 것 같은데요?
저랑 아구모님이 약간 떨어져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밑에서 올라오셔서 조리퐁님 잘라 지나가셨어요.
네.
조리퐁님 아니면 장덕훈님이세요.
응?
그, 저 얘기해도 돼요?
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컨님, 조리퐁님인 것 같은데요를 할 때는 제가 써는 걸 봤을 때 그렇게 얘기를
돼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름 세 글자고 기역으로 시작하는 글자였어요.
하셔야 되는 거고요. 기읒으로 시작하는 글자였어요? 그러면은 뭐 장덕춘님밖에 없죠.
덕춘이 안 돼요. 저 덕춘이 봉이님이랑 지금 같이 있어요.
응, 맞음.
그리고 옷, 옷이 아니 옷이 그거 해가지고 옅은 색이
그럼 뜨아님이겠죠. 네.
어?
지나갔기 때문에 조리퐁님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
어, 저 칼직이고요.
봉이님 약간 흐리게 보면 돼요.
그 칠이칠이 뱅뱅님 죽으실 때 제가 칼 밝히지 말라고 한 이유가 이제 제가 나중에 칼로 나왔을 때 바로 쏘여서 이제 죽잖아요. 그래서 나오지 말라고 했던 거고, 어, 우선은 제가 봤던 거는 아구모님, 콘님, 저 혼자 연주실에 있을 때 안들 쪽으로 둘이 가시는 걸 봤거든요.
음, 네.
그 다음에 어디 시체인지도 모르겠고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어요.
리뽕님, 지금 어디신데요?
저 서재 쪽 위쪽에 불포 쪽에
저 지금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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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화장실에
저는
있다가요.
있어요.
조리뽕님 달래요. 왜냐면 전 국기반장이니까. <laughs>
네?
아이 모르겠다.
기반장이라고요?
하하.
그냥 제가 칼직이라고 얘기해도 에휴.
네, 잘못 보셨고요. 근데 왜 저희 국익이 하나밖에 없어요?
코니짱, 내가 눈앞에서 썰려줬잖아요. <laughs>
가스라이팅 성공.
와, 이 모든 공을 손님한테 돌릴게요.
호호.
아, 펠리컨 잡아주지 말걸.